옛날 두 아들과 어머니가 살았다. 어머니는 가난했지만 옛날부터 누구 한번 속인 적 없고 오직 착하고 올바르게 살아왔다. 하지만 현실은 왜 이리 착한 사람에게 가혹한지. 어머니가 병에 걸려 쓰러지면서 가세는 더욱더 기울어 가난에서 벗어날 길이 없었다. 아들 둘이 남의 집 일을 하며 번 돈은 모두 어머니의 약값으로 들어가니 하루하루가 더욱더 힘겨웠다. 그 때문에 아들 둘 모두 혼기가 찼지만 장가는 꿈도 꿀 수 없었다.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 것이 남자가 방 한 칸에 논 한두 마지기는 있어야 가정을 꾸릴 것이 아닌가. 어머니는 아들 둘을 장가 보내지 못한 게 늘 한이었다. 병이 깊어진 어머니는 결국 회복하지 못하고 임종을 앞두었는데, 우리 사랑하는 아들 둘 어미가 못나 장가를 못 보낸 게 너무나 한스럽구나. 내 꼭 우리 아들 둘 좋은 혼처 찾아 장가 보내주고 싶었는데 냥냥. 어머니, 그런 말씀 마셔요. 정말 정말 미안하구나. 내 사랑하는 아들들아. 야옹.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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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그렇게 어머니는 결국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숨을 거두시고 말았다. 아우야, 이렇게 돈이 없어 장가 못 간 것도 서러운데 어머니 묘자리만큼은 좋은 곳에 해드리고 싶구나. 그러게요, 형님. 그런데 직원 한번 고용하는데 돈이 엄청 드는데 우리 형편에 어찌 일을 어쩐다 냥냥. 형은 암만 생각해도 좋은 수가 떠오르지 않았다. 그때 아우가 돌아가신 어머니를 어머니께서 평소 아끼셨던 꽃이불로 곱게 싸더니 지게에 턱 짊어지고 말했다. 형님, 우리 형편에 무슨 직관입니까? 뭐 명당이 따로 있겠습니까? 일이 된 거 제가 직접 경치 좋고 어머니가 좋아하실 만한 곳에 묻어드리고 오겠습니다. 그게 명당이겠지요. 그래, 알겠다, 냥냥. 그렇게 아우는 돌아가신 어머니를 조심스레 지게에 짊어지고 길을 떠났다. 어머니, 병치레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죠? 제가 곧 양지 바르고 경치 좋은 곳에 묻어드릴게요. 아우는 가면서도 돌아가신 어머니에게 말을 건넸다. 어머니, 이쪽이요? 이번엔 저쪽으로 가볼까요? 당연히 어머니의 대답을 기대하고 물어본 건 아니었지만 뭔가 마치 돌아가신 어머니가 자신을 안내하는 느낌이었다. 저쪽으로 가자꾸나. 이쪽으로 가자꾸나.
하지만 여전히 어머니는 아무 말씀하시지 않으셨고 영원히 깨지 못할 잠에 빠져 계셨다. 그렇게 어머니가 알려주신 것 마냥 착각하며 오솔길을 굽이굽이 따라 들어갔는데 어느새 해가 지고 어두컴컴해졌다. 그리고 주변은 달빛을 받아서였을까. 가는 길 내내 유난히 빛이 나고 예쁜 풀들이 많았다. 뭔가 공기도 더 시원하게 바뀐 것 같았다. 어째 이렇게 가면 좋은 명당자리가 나올 것만 같구나. 결국 끝에 넓은 공터자리가 하나 나왔는데 도착한 그곳에는 아쉽게도 이미 무덤이 하나 있었다. 하긴 이런 곳에 무덤이 없을 리가 없지. 풍수를 모르는 아우가 보아도 이곳은 아늑하고 눈앞에 보이는 경치도 기가 막혀 그냥 봐도 명당자리라는 걸 알 수 있었다. 아우는 그 무덤자리가 참 부러웠다. 어머니, 어머니도 꼭 이렇게 좋은 곳에 모실게요. 그나저나 날이 어두워 밤새 지낼 곳이 필요한데 배도 고프고 말이야. 그러고 주위를 둘러보는데 분명 아까는 없던 조그마한 집이 바로 무덤 옆에 있는 게 아닌가. 어? 아깐 분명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상하다. 하지만 아무튼 다행이구나. 저기 계십니까? 그러더니 안에서 놀란 처녀 목소리가 들려왔다. 정말 오셨군요. 예? 아닙니다. 그나저나 여긴 어떻게 오셨는지요? 이곳은 꽃은 피지만 향기가 나지 않고 제비가 날아와도 도착할 수 없는 곳인데. 무슨 말을 하는 거지? 그나저나 무척이나 아름다운 아가씨구나. 무슨 말씀이신지 단지 전 길 잃은 나그네요. 혹시 하룻밤만 재워주실 수 있으신지요? 냥냥. 음, 어쩐다. 저도 이런 적은 처음이라. 하긴 이런 골짜기에 밤중에 이리 방문하니 놀랄만도 하지. 의아함과 함께 잠시 뜸들이던 처녀는 결국 아우를 집에 들였다. 아마도 이 집에 처녀 혼자 사는 것 같았다. 아우는 이 어여쁜 처녀가 놀랄까봐 밖에 어머니가 잘 안 보이도록 가린 후 지게를 세워두고 들어갔다. 하지만 어찌 알았는지 대뜸 밖에 있는 송장이 혹시 당신의 어머니시요? 예? 아, 예. 잘 가려두었는데 어찌한 거지? 살짝 보였나 보구나. 예. 사실 어제 돌아가신 어머니이신데 무덤자리나 좋은 곳에 묻어드리려 저렇게 모시고 다니고 있소. 참으로 효자십니다. 아닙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인걸요.
아, 아직 저녁은 드시지 않으셨나 보. 예, 염치 없지만 먹을 것 조금만 부탁드려도 되겠소? 잠시만 기다리셔요, 냥냥. 그렇게 처녀가 저녁상을 보았는데 어째 상 위엔 대추, 밤, 곶감뿐이었다. 딱 봐도 제사상 음식이 아닌가. 제사 지내고 남은 음식인가 보구나. 뭐 그걸 가릴 처지인가? 아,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아우가 그거라도 열심히 먹는 동안 처녀는 잠시 밖으로 나왔다. 그러곤 아우의 어머니 앞에 한참이나 서 있다가 들어오는 것이었다. 잘 먹었소. 저기 명당을 찾으신다 하셨는데 제 말대로 하면 어머니를 좋은 곳에 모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그게 정말이요? 예. 어, 당연히 하고 말고요. 그래, 어떻게 하면 되겠소? 처녀는 아우에게 은비녀 하나와 편지 한 통을 건네주었다. 이것을 가지고 내일 날이 밝거든 아랫마을 박대감집으로 가보셔요. 그런데 아마 이 은비녀를 보여주면 당신을 죽이려 할지도 모릅니다. 예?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편지를 함께 보여드리면 별탈 없을 겁니다. 해보시겠습니까? 예, 하다마다요. 별로 어려운 일도 아닌걸요. 냥냥. 게다가 당신 같은 미인의 청을 어찌 거절하겠소? 날이 밝자 아우는 처녀에게 어머니를 잠시만 맡겨둔 채 처녀가 말해준 대로 아랫마을 박대감집을 찾아갔다. 고래등 같은 기와집에 아주 큰 부잣집이었다. 그리고 아우가 은비녀를 내놓자 아버님, 이거 누이의 은비녀입니다. 아니, 저 녀석이 저걸 어떻게, 당장 잡아들여라. 내 딸 무덤을 파헤쳐 훔쳤나 보구나. 저런 처죽일. 무슨 소리지? 무덤에서 훔쳤다니? 아우는 순식간에 밧줄에 꽁꽁 묶였다. 박대감이 물었다. 이런 파렴치한 놈아. 이 은비녀는 시집도 가지 못하고 죽은 내 딸이 쓰던 것이다. 예? 이걸 분명 함께 묻어주었건만 이게 어찌된 일인지 모두 이실직고하지 못할꼬 하며 당장 몽둥이질을 하려 하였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무덤이라니요. 전 무덤을 파헤친 적이 없습니다. 그랬다면 제가 이 비녀를 들고 나타났겠습니까? 단지 처녀에게 이 편지와 함께 받았을 뿐입니다. 냥냥.
재빨리 편지를 내민 아우. 그리고 박대감이 직접 편지를 읽어보는데 세상에 영락없이 죽은 딸의 글씨체가 틀림없었다. 이 은비녀를 가져온 분은 제 은인이십니다. 제 제삿날 제 무덤 앞에서 이분이 제 은비녀를 들고 와서 이렇게 말씀하도록 해주십시오. 이 좋은 세상에 나와 함께 살아갈 고운 처자가 어디 있는고. 냥냥. 그렇군. 하마터면 자넬 오해할 뻔했네. 미안하네. 야옹. 그렇게 박대감은 아우를 잘 대접했다. 바로 내일이 자신 딸의 제삿날이었기 때문이었다. 편지의 내용대로 처녀의 무덤 앞에서 제사 지내기 위해 도착했다. 그런데 그곳엔 전날에 있던 기와집은 온데간데 없고 지게에 어머니만 놓여있는 게 아닌가. 정말 놀랄 일이구나. 도대체 어디로 간 거지? 그리고 아우는 그녀의 비녀를 조용히 내려두고 시키는 대로 말했다. 이 좋은 세상에 나와 함께 살아갈 고운 처자가 어디 있는고? 그러자 갑자기 하늘에서 오색 구름이 내려와 딸의 무덤에 머무르더니 딸의 무덤이 열리기 시작했다.
그대는 이승에서 참 어려운 상황에서도 올바르게 살았구나. 그런데 어찌 그리 근심이 많은고?
예, 이 못난 저 때문에 이승에서 효자 아들 두 녀석이 평생 풍족히 살지 못했는데 그 와중에도 제 뒷바라지 하느라 결국 장가도 들지 못했습니다. 그게 제 평생의 한이 되어 쉽게 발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식들의 앞길을 막은 제가 어찌 이대로 눈을 감겠습니까? 이대로 저승문에 들어갈 수 없사옵니다. 대왕님 도와주십시오. 냥냥.
음, 그래. 그럼 내 너에게 딱 하루의 시간을 주마. 내 하란 대로 해보거라.
그렇게 염라대왕의 허락으로 아우와 함께 했었던 어머니 아들의 귀에 속삭였다. 저쪽으로 가자꾸나, 이쪽으로 가자꾸나, 내 아들. 그렇게 쭉 따라오렴. 할멈, 이 집의 처녀 역시 병으로 억울하게 목숨을 잃었지만 자신이 죽은 걸 인정하지 못해 저승문에 들어오지 않은 여인인데 할멈의 선행이 그녀를 살리게 되었소. 가보시오. 야.
아가씨 참 곱구려. 어찌 이곳에? 놀라지 마시구려. 나도 죽은 사람이요. 아, 예. 아가씨, 이렇게 젊고 예쁜데 짝도 만나지 못해 어찌 눈을 감았소. 그래서 내가 그쪽에게 기회를 주고 싶구려. 예? 이따 내 아들이 찾아올 것인데 아주 착하고 성실한 녀석이라오. 혹 마음에 들거든 그 녀석에게 아가씨 물건 하나를 건네어 식구들과 함께 아가씨 제삿날 찾아오도록 하시오. 그리고 내 하라는 대로 하라 해보시오. 그럼 아가씨에게도 좋은 일이 있을 것이오. 아, 그럼 잘 먹겠습니다. 어째 마음에 드시오? 예, 잠깐이나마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힘든 기색 하나 없이 어머니를 위하는 마음이 참 곱습니다. 저분께 제 비녀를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소 고마워. 부디 저 애를 잘 부탁하오. 예, 어머님. 그렇다. 이 모든 게 죽은 어머니가 저승에서 벌인 일이었던 것이다. 오직 사랑하는 아들 둘을 위해. 이 좋은 세상에 나와 함께 살아갈 고운 처자가 어디 있는고? 그러자 갑자기 하늘에서 오색 구름이 내려와 딸의 무덤에 머무르더니 딸의 무덤이 열리기 시작했다. 그렇게 무덤이 갈라지더니 죽었던 처녀가 죽기 전 모습 그대로 살아 걸어 나오는 것이 아닌가. 여기 있습니다, 서방님. 아이고 내 딸아, 아이고 내 딸아. 귀신이어도 좋다, 귀신이어도 좋아. 내 딸이 살아 돌아왔구나. <laughs> 자식이 죽었다 살아 돌아온 부모의 마음이 오죽하겠는가. 아버님, 오라버니, 저 이분과 혼인하려 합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저를 저승까지 찾아와 구해주신 분입니다. 세상에, 암 그렇고 말고 내 꼭 그러하마. 사위 고맙네, 고마워. 그렇게 아우는 그 처녀와 혼인을 올렸고 정말 죽은 사람도 살려냈던 명당 중의 명당, 그 처녀가 묻혔던 자리에 어머니를 고이 묻어드렸다. 아우는 형님을 모시려 집에 돌아왔더니 형 또한 이미 한 여자를 만나 장가까지 들어있었다. 사연을 들어보니 형수 꿈에 한 노인이 나타나 이곳으로 와서 살면 아주 잘 살게 될 거라 일러줘 찾아왔다고 하니 분명 어머니였으리라.
그렇게 큰 부자가 된 동생이 형까지 모셔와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 죽어서도 두 아들에 대한 어머니의 사랑과 아들의 어머니에 대한 효심이 기적을 일으킨 이야기였다. 이 좋은 세상에 전설의 고냥과 함께할 구독자분들은 어디 있을꼬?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이 많은 복을 다 드려야 할 텐데 말이요.